제가 이렇게 처음 만져보는 커피들은 한 번씩 빠트리코의 빠다커피 빠트리코입니다. 다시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홍콩의 대표 커피 회사인 커핑룸의 커피를 리뷰해 보려고 합니다. 자, 리뷰할 커피는 지금 보이시는 아이콘이라고 하는 정기 배달 서비스인데, 이 서비스는 각국의 챔피언들이 collecting한 커피를 홍콩의 커핑룸이 이 커피를 로스팅을 해서 전 세계 각지로 이 커피를 배달해주는 서비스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도 같이 이번에 새로 배송된 커피를 이렇게 받아보게 됐는데 이 커피를 리뷰해 보려고 합니다. 사실 이 커피는 지난주 금요일날 커피를 받고 리뷰를 진행을 했는데, 제가 초보 유튜버다 보니까 안녕하세요. 빠트리코의 빠다커피 빠트리코입니다. 오늘은 홍콩의 대표 커피 회사인 커핑룸의 커피 이렇게 다시 찍게 되었습니다. 자, 지금 이제 앞에 보이시는 이 상자를 두 번째 오픈을 해볼 건데요. 자, 짜자잔! 상자를 열면 여기 안에 이번 아이콘을 진행한 챔피언이 사진이 들어있고요. 이 뒤를 보면 이번에 collecting을 진행한 여기 보이시는 Muhammad aga라고 하는 챔피언이고, 여기 2018년도 인도네시아 바리스타 챔피언십에서 우승을 했던 챔피언입니다. 자, 지금 여기 보시면은 오늘 커피에 대해서 간략하게 이렇게 정보가 이렇게 들어있는데, 지금 왼쪽에 보이시는 커피는 인도네시아 웨스트 자바 지역에서 나온 거고, 이름이 수카타니 파판다얀? 어쨌든 예, 옐로우 버번 품종이고요. Short anaerobic natural이라고 합니다. 인도네시아 anaerobic은 또 처음 먹어보는 것 같아요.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커피는 콜롬비아 커피고요. 발라델 카우카 지역이고, 이 커피는 natural processing, 그리고 품종은 수단로메입니다. 정보가 이렇게 들어있고요. 이제 커피를 잠깐 보도록 할게요. 패키징이 굉장히 소프트하고 뭔가 컴팩트하면서 되게 고급스러워요. 포장지부터가. 포장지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다는 느낌이 좀 많이 느껴집니다. 커피는 포장지가 이렇게 굉장히 큰데 커피는 한 100g 정도밖에 안 들어있고요. 이번에 배달된 커피 로스팅 날짜는 5월 20일입니다. 오늘 날짜가 6월 12일이고요. 지금 거진 한 3주 정도 지났는데, 홍콩도 홍콩이지만 뉴질랜드에서 한 두 달여간 lockdown을 계속 진행을 하고 얼마 전에 레벨 1으로 떨어졌기 때문에 배송 기간이 늦어진 거를 볼 수 있죠. 일단 열어서 먼저 한번 쭉 볼게요. 색이 잘 확인되실지 잘 모르겠는데 소리도 한번 들어보시고요. 제가 이렇게 처음 만져보는 커피들은 한 번씩 쪼개서 여기 커피 단면을 같이 한번 보기도 합니다. 커피가 내부에서부터 바깥쪽까지 소위 색이 이제 고른지, 그리고 색이 어떻게 형성되어 있는지를 한번 쭉 보고요. 직접 한번 먹어보면서 얘가 대충 가지고 있는 향과 그런 맛들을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콜롬비아 수단룸의 내추럴 커피도 한번 볼게요. 얘가 조금 더 살짝 어두운 것 같아요. 이거는 뭐 로스팅이 뭐 더 진행됐다 덜 진행됐다 뭐 이렇게 판단하기보다는 비슷한 열량을 주입을 했을 때 caramelizing이 얼마나 조금 더 진행이 됐느냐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커피 원두 상태는 잠깐 눈으로 확인을 해봤고 어느 정도 이제 potential을 가지고 있는지를 먼저 체크를 하고 brewing으로 테스트를 해볼 건데, 이 potential을 간단하게 cupping을 하면서 알아보고 brewing 테스트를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50 곱하기 0.05를 하면 8.2g 정도가 나오니까 저희는 오늘 cupping을 하면서 8.2g 정도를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커피 파우더의 컬러도 같이 한 번씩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이렇게 cupping 준비가 마무리가 됐고요. 지금 이제 물을 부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시간이 얼추 다 된 것 같아서 지금 4분이 되면 위에 있는 crust를 스푼으로 한 번씩 저어서 가라앉히도록 하겠습니다. 자, 6분이 다 됐네요. 그러면은 이 위에 떠있는 부유물들을 제거를 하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커피를 맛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그러면 1차적으로 맛을 한번 봤는데, 커핑룸 회사에서 지금 제공하고 있는 이 노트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지금 제가 먹어봤을 때는 ripe 파인애플 그리고 dark cherry 정도만 살짝 느껴지는 것 같아요. 콜롬비아 수단루베 같은 경우에는요, purple grape 당연히 느껴지고요. 그리고 파인애플 캔디, 굉장히 달달하게 지금 파인애플도 느껴지고, 제가 느꼈을 때는 라즈베리보다는 블루베리가 더 잘 맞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커피의 노트들이 한 2개, 3개 혹은 많아봐야 4개 정도 이렇게 표기되는 회사들이 정말 명확한 그리고 공감이 가능할 만한 그런 노트들이 다 적혀 있다는 게 굉장히, 저는 그게 굉장히 좋은 부분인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렇게 간단하게 cupping을 진행을 해봤는데, 얘는 굉장히 juicy하고 캔디같이 달콤하지만 그래도 마시기 편한 커피인 것 같고요. 수단루메 같은 경우에는 juicy하면서 굉장히 화려한 flavor note들을 가지고 있어요. 자, 그러면 지금 cupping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brewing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저희가 Brewing을 한번 내려보도록 할 건데, 저희 오늘 인도네시아 커피를 먼저 내려볼 거라서 mild하게 굉장히 마시기 편한 커피였던 것 같아요. 이 커피 레시피는 16g을 사용을 해서 1대 16.5 정도로 내려서 전체적으로 mild하고 마시기 편하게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은 대략 한 2분 30초에서 2분 45초 사이로 내릴 예정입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커피를 내릴 준비가 다 됐습니다. 오늘 brewing을 내릴 때는 칼리타 웨이브로 내릴 거고요. 온도는 95도 하도록 할 거고, 자, 그럼 brewing 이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차로는 60g 정도를 부어서 한 30초 정도 blooming 진행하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2차로 70g 정도 부어서 130까지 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물을 부을 때는 이렇게 반대쪽도 물이 잘 부어지게끔 해놓고 1분 35초에 260까지 쭉 부어주면서 가장자리에도 같이 부어주도록 할게요. 자, 지금 이제 커피가 다 내려졌는데 대략적인 목표치대로 잘 내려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얘도 같이 한번 마셔보면서 아까 cupping 했을 때 맛 차이가 어떻게 좀 달라지는지, 그리고 레시피를 어떻게 수정하면 좋을지 간략하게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지금 내리고 나서 바로 먹어봤을 때는 조금 살짝 러프하다라고 표현하는데 살짝 거친 느낌이 좀 있는 것 같아서 brewing으로 내렸을 때 95도는 조금 높은 것 같고 1도에서 2도 정도 조금 더 낮추면 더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단맛이 조금 덜 올라오는 거 봐서는 분쇄도를 한 칸에서 한 두 칸 정도 내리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조금 드네요. 지금 굉장히 마시기 쉬운 온도로 굉장히 많이 떨어졌는데 아까보다는 많이 소프트해지기는 했어요. 그래도 물 온도는 조금 높지 않았을까, 조금 낮춰도 괜찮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다음 커피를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 내릴 커피는 콜롬비아 수단룸의 내추럴 커피고요. 지금 바로 내릴 준비를 마쳤고요. 물 온도는 지금 93도로 조금 한 2도 정도 내렸고요. 아까 분쇄도는 두 칸 정도 줄여서 맞췄습니다. 이번에는 1대 16으로 커피와 물 비율을 조금 더 줄여서 총 255g 정도를 부을 거고요. 첫 번째 커피 내렸을 때랑 비슷하게 레시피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커피를 한번 내려보도록 할게요. 아까와 마찬가지로 60g 정도를 물을 부어서 30초까지 기다려 보도록 할게요. 한 70g 정도를 부어서 130g까지 물을 맞출 거고요. 그 다음에 1분 35초에 250까지 물을 부을 거고요. 마지막에 항상 부을 때는 물을 조금 더 골고루 뿌리기 위해서 한번 180도 정도 드리퍼로 옮겨줄게요. 지금 웬만큼 다 빠진 것 같으니까 여기서 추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커피가 다 내려졌으니까 커피를 한번 마셔보도록 할게요. 이 커피는 제가 굉장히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종류의 커피이다 보니까 아까 cupping하면서 굉장히 기대가 많이 됐어요. 그러니까 각설하고 빨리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루잉으로 내린 이 커피는 아까 cupping할 때 그 노트랑은 조금 다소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잘 못 내린 건지 아니면 브루잉의 한계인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까는 굉장히 묵직한 베리류의 맛이 느껴졌다고 한다면 지금 느껴지는 노트들은 anaerobic natural 커피들의 대부분의 특징들인 살짝 청포도 같은 산미가 살짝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살짝 식으면서 다시 마셔보니까 파인애플 캔디, 이 캔디도 충분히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지금 파인애플 뉘앙스 혹은 청포도 느낌의 그런 산미와 굉장히 살짝 끈적끈적한 그런 단맛이 이 캔디 같은 느낌이 같이 충분히 올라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tasting을 마무리하도록 하고 총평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커핑룸 커피 두 가지를 이렇게 리뷰를 해봤는데 오늘 한 주평은 커핑룸 커피는 언제나 옳다 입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콜롬비아 수단룸의 내추럴이 훨씬 더 괜찮았던 것 같아요. 지금 이 커피는 제가 조금 가벼운 커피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이 커피가 제 개인 취향에 굉장히 잘 맞았던 것 같고요. 인도네시아 Yellow Bourbon Anaerobic 이 커피도 마셔보면서 굉장히 많이 놀랬습니다. 옛날에 인도네시아 커피라고 하면은 굉장히 고소하기만 하고 호불호가 굉장히 많이 갈렸었던 커피로 기억을 하고 있는데, 지금 이 커피를 마셔보면서 든 생각은 굉장히 깔끔하고 요새 트렌드에 굉장히 잘 맞는 커피이구나 라는 생각이 조금 들었어요. 아, 인도네시아 커피도 굉장히 품질이 많이 좋아졌구나 라는 생각을 들게 하는 커피였고요. 라이트하고 살짝 고소한 커피를 좋아하신다고 하면은 이 커피를 더 좋아하실지도 모를 것 같습니다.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커핑룸의 아이콘에 대해서 혹시 궁금하신 점이나 혹은 오늘 진행했던 cupping이나 브루잉, 이 커피에 대한 어떤 질문이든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또 친절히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빠빠.